미국 NBC에서 한국으로부터 얻게 된 면역에 대한 희망이라는 속보를 메인 기사로 다루었습니다. 내용인 즉슨 C19를 겪은 사람들은 이미 항체가 생겼기 때문에 이후 재양성 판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전염시킬 확률은 지극히 낮다는 연구를 발표한 한국의 질병관리본부 때문에 전세계에 희망이 생겼다는 것인데요. 때문에 최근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재양성자의 존재로 인해 한 번이라도 C19에 걸렸다면 이후 완치된 이후에도 자신이 타인에게 C19를 전염시킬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급증하고 있는 전 세계인들은 안심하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됐다죠. 그리고 이러한 소식을 듣자 누구보다 배아파하는 국가가 있는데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오랜 기간 스스로가 아시아의 맹주라고 생각하여 이번 C19 사태에서도 자신들이 아시아에서 가장 대응을 잘하는 국가라며 자화자찬하고 있었는데, 자신의 최대 우방국인 미국은 한국에서 나오는 소식 하나에 일희일비하며 한국만을 집중 조명하고 있으니 말이죠. 심지어 5월 21일 미국의 블룸버그에서는 아예 대놓고 바이러스 퇴치에 대한 극과 극의 믿음, 최신 기술의 대한민국과 서류 작업에 얽매인 일본이라며 일본의 후진적 행태를 비판하는 글을 기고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 기사는 한국과 일본인이 공동저자이죠. 기사를 요약해드리자면 우선 한국에서는 긴급재난금을 신청하는데 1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부 가구의 경우 신청서를 작성하지도 않았는데 정부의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그들 계좌에 돈을 꽂아주었죠. 반면 일본에서는 지원금을 신청하는 데만 수백 명의 도쿄시민이 관공서 밖에서 몇 시간의 줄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광대역 및 무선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으며 정부가 최대한 효율적으로 국민복지를 실현할 수 있는 시스템인 주민등록번호 등의 행정능력으로 일본과도 같은 수렁을 겪지 않게 됐습니다. 지원받은 금액은 신용카드를 쓸 때마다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남은 지원금이 얼마나 있는지 매번 알려주니 국민들로 하여금 현명한 소비도 가능하게 도와주죠. 일본은 지금 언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도 불투명하고 이를 빨리 처리하기 위해 필요한 마이넘버 카드, 한국의 주민등록번호제와 비슷한 제도도 있긴 하지만 막상 그것을 발급받는 데에도 한 달 이상이 소요되는 것이 현실인데 말이죠. 불과 반세기 전까지만 해도 일본이 저지른 만행으로 인해 극심한 경제난에 허덕이던 한국이 지금의 자신들보다 훨씬 쾌적한 환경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보며 현재 일본 국민들은 현실을 인정 못하며 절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945년 8월 15일 일본 제국의 무조건 항복 이후 한반도는 일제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한반도의 이북 지역은 소련이 빠르게 진입하여 지배를 시작했지만 이남 지역을 맡기로 한 미군은 한 달 뒤에서야 한반도에 들어왔는데요. 이 때문에 약 한 달간의 기간 동안 일본 제국은 여전히 한반도 이남 지역에 남아 최후의 발악을 하게 됩니다. 미스타 나오마사, 당시 조선총독부의 재무국장입니다. 그는 한반도를 떠나기 직전 약 25일 동안 가짜 지폐를 미친듯이 찍어냈습니다. 즉, 만약 기존에는 1000엔짜리 화폐가 가장 큰 단위의 지폐였다면 자신들이 임의로 10만엔짜리 화폐를 무작위로 찍어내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들이 단 3주라는 기간 동안 찍어낸 금액은 무려 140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만큼의 돈을 찍어내기 위해 그들은 25일 동안 전국의 인쇄소를 총동원하였고 이 때문에 과로사하는 일본인 직원이 있을 정도였다고 하죠. 그리고 이 화폐를 이용하여 그들은 각종 자원, 금괴, 보석, 문화재를 매입했습니다. 그래서 절반은 자신들이 퇴각할 때 일본으로 가져갈 자금으로 사용했고 나머지 절반은 친일 기업들에게 로비 자금으로 뿌리고 갔다고 하는데요. 당시는 한반도 국민 전체 1년 소득이 겨우 몇십억에 불과하던 때입니다. 그런데도 단 한 달 만의 기간에 140억 원의 화폐를 새로 찍어냈으니 한반도의 경제가 멀쩡할 리 없었겠죠. 그들이 이러한 횡포를 저지르고 퇴각한 후 4달도 채 지나지 않은 1945년 12월 한반도에서는 물가 평균 30배 폭등이라는 유례없을 정도로 미친 듯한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이 때문에 일찍이 소련의 통치를 받았던 이북 지역은 그나마 형편이 괜찮았지만 미군의 부재로 인해 충격을 고스란히 흡수했던 이남 지역은 일본이 뿌리고 간 가짜 돈으로 인해 모든 산업 경제 분야가 쑥대밭이 되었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5년 후 북한 김일성의 공산당이 남한 정부에 무단 침입을 할 때 남한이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한 결정적 원인 중 하나가 되고 말았습니다. 일본이 한국에 남기고 간 폐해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가장 놀라는 문화 중 하나인 나이, 서열 문화도 일제강점기 때 형성된 악습인데요. 심지어 아이들 사이에서도 나이가 공개되면 나이 많은 어린아이가 나이 어린아이를 막대하고 나이 어린아이가 자신에게 반말을 할 시 화를 내는 광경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독특한 한국만의 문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유교를 숭상했던 조선시대 때조차 겨우 나이라는 기준 하나로 서열을 정하는 문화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당시 양반들의 사귐에서는 학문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자신보다 나이가 어려도 학문이 출중하면 벗으로서 사귀었었는데요. 때문에 1737년생의 연암 박지원 선생은 4살 차이, 6살 차이, 13살 차이, 17살 차이 나는 여러 학자들과 친구로서 지냈다는 기록이 남아있고, 오성과 한음으로 유명한 이항복과 이덕형도 5살의 나이차가 있었지만 그들의 우정은 후세까지 알려져 있을 정도입니다. 1,000원짜리 지폐에 남겨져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알고 있는 퇴계 이황 선생 역시 자신보다 25살이나 어린 고봉 기대승과 막역한 사이였고요. 하지만 이런 문화는 일본 제국이 한반도를 강제 통치하며 모두 바뀌게 되었는데요. 일본 제국에서는 한민족을 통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한반도에 있는 사범학교를 모두 군대식으로 재편하는 정책을 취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 내각의 초대 문부 대신이었던 모리 아리노리가 사범학교령을 통해 군대 제도를 사범학교에 도입한 인물이죠. 이로 인해 한반도에서는 상급생의 명령, 교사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이른바 사범형 인간이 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상급생과 교사는 절대적인 권력이고 무조건적으로 복종해야 하며 한국의 모든 학교에 여전히 남아있는 반장제도 역시 군대 내의 하사관 제도가 일본에 의해 한반도의 학교에도 도입된 것이죠. 나이 어린 학생들 사이에조차 서열을 만들어 그들 사이에 서로 감시하고 통치하는 제도를 통해 일본 제국은 한민족을 간접 통치하여 뼛속부터 황국 신민으로 길러내고자 하는 야욕을 품었던 것입니다.
웃긴 것은 현대 일본 사회에서조차 초등학생끼리는 나이가 달라도 서로 반말을 하고 사회생활 속에서도 직급에 따라 오직 수직관계가 정해질 뿐 일상생활 속에서는 나이 많은 사람도 나이 어린 사람에게 무조건 존댓말을 하는 것이 당연한 문화인데요. 자신들이 통치를 편하게 하기 위해 한반도에 남겨놓은 악습을 보며 그들은 한국의 나이 서열 문화가 저급하다고 비웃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요즘에는 한국 내에서도 이러한 인식이 많이 바뀌게 되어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나이 어린 사람에게 반말을 하지 않는 분위기인데요. 앞으로 사람들의 인식이 더욱 개선되어 우리 사회가 상호 존중을 기본으로 하는 선진 문화가 되기를 바랍니다. 약 반세기의 세월이 흘러 이제 대한민국은 일본이 멋대로 지배하고자 했던 과거의 후진국에서 벗어나 세계 10위의 경제대국에 올라섰습니다. 군사력 역시 세계 6위로서 그 누구도 쉽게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인데요. 이 때문에 한반도를 자신들의 밑으로 보기만 했던 일본에서는 자존심 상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일본의 해안가에 지어지고 있는 방파벽인데요. 평균 높이 12.5m, 총연장 295km, 사업 규모 15조에 이르는 대형 프로젝트이죠. 전문가들에 따르면 일본에서는 다가오는 30년 이내에 도쿄에서 시작하여 오사카를 훨씬 넘기는 구간, 이른바 난카이 트로프 내에서 3m 이상의 쓰나미를 발생시키는 대지진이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최고 높이 45m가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동일본 대지진 당시 가장 높았던 쓰나미가 40.5m였던 것을 감안하면 그때보다 훨씬 큰 규모의 피해가 예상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일본에서는 이것의 피해를 최소화시키기 위해 15조 원의 돈을 들여 대규모의 방지벽을 만들고 있는 것이죠. 일본에서는 한국의 서울시청 디자인이 과거 일제시대에 건축한 구청사를 덮치는 쓰나미 모양이라고 주장하며 한국이 일본을 덮치는 쓰나미가 되려 한다는 피해의식을 드러낼 정도로 쓰나미에 대한 공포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러한 그들의 대응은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만큼 동일본 대지진에 대한 피해가 엄청났고요. 과거 일본이 한반도를 침략했을 때 장기적으로는 일본의 모든 수도와 기반시설을 한반도로 옮기고자 했을 정도로 일본 열도에 내재된 위험성은 크지만 결국 그 모든 계획이 실패로 돌아감에 따라 그들이 갖게 된 피해의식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일 것입니다. 동시에 그들은 동일본 대지진 당시 발생했던 후쿠시마 원전 사고라는 대참사의 피해에서도 벗어나기 위해 모든 총력을 다하여 노력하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들의 모든 움직임을 방해하는 국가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또 한국입니다. 그들을 더욱 화나게 하는 사실은 한국의 이러한 움직임이 모두 타당하여 세계의 수많은 국가들도 이것에 동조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한국은 후쿠시마 방사능의 위험성에 대해 끊임없이 경고하고 있고 일본은 막대한 로비를 통해 이것을 무마시키려고 하는 창과 방패의 싸움을 계속 이어가고 있죠. 일본 입장에서는 참 얄미운 나라가 아닐 수 없겠는데요. 한국에서는 단순히 일본을 방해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진정으로 세계 인류를 위해 이런 행동을 하는 듯한 행보를 보이고 있어 일본 입장에서는 더욱 짜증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난 3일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양희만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최근 세슘 제거형 꽃 모양 티타늄 페로시아나이드 나노 흡착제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원자력 시설에서 사고가 나거나 원전을 해체하며 발생하는 대량의 방사성 폐수, 강산성의 제염공정 폐액을 처리하는 데 활용되는데요. 기존에 사용되던 제품들보다 1만 배 빠르고 99.1%의 필터 효율을 보여주며 사실상 현존 최강의 흡착제라고 부를 수 있는 물질이죠. 그리고 이것은 최근 일본에서 추진 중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배출을 겨냥한 것이나 다름없어 일본 입장에서는 매우 자존심 상하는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모두가 반대하는 오염수 방류이지만 그것을 억지로라도 진행하고자 한다면 한국에게 손을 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한국에게 손을 벌리지 않고 방류를 강행하려고 한다면 최대한 안전하게 일을 진행하려고 한다는 일본의 입장에 모순되는 행동이기 때문이죠. 이렇다 보니 일본이 한국을 주적으로 여기는 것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원래 일본의 현재 지정학적 입장에서는 러시아와 중국, 북한이 주적인데요. 최근 밝혀진 바에 따르면 대한민국 역시 주적으로 여기고 있다 밝혀졌죠. 다음은 현재 일본의 방위 대신 고노다로의 집무실 사진인데요. 난데없이 한반도의 사진이 덩그러니 걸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고노다로의 뒤에는 일본 제국주의 상징도 버젓이 세워져 있죠. 한 국가의 군사를 책임지는 장관의 집무실에 그들의 주적인 러시아도 중국도 아닌 한반도의 사진이 있다는 것은 그 저의가 심히 의심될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북한을 주적으로 생각하기에 이 사진을 걸어놨다 변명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기엔 그동안 지소미아를 통해 군사정보를 공유하고 있었고 미국과 함께 자유진영에 속해 있는 대한민국을 굳이 저런 식으로 감시하는 듯한 모습은 당초에 이해할 수 없는 태도입니다. 심지어 이 지도에는 독도마저 의도적으로 누락시키기까지 했죠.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일본이 여전히 제국주의적 야욕을 버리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일본의 평화헌법이 개정된다면 이러한 그들의 첫 번째 목표는 우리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현재 대한민국은 일본이 생각하는 만큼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우선 한국은 현재 세계 6위의 군사강국으로 성장했죠. 한 세기 전 일본 제국의 침략에 속수무책으로 당했던 때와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한국에서 개발해낸 현무4 미사일은 일본이 가장 무서워하는 한국의 괴물로 여겨지는데요. 현무4 미사일의 사거리는 800km급으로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본 전역에 또한 막대한 피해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범위를 지녔습니다. 비행속도는 마하 10, 탄두 중량은 2톤에 이르러 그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하며 현존 최강의 벙커버스터라고 불리는 GBU-57보다 무려 3배 이상의 관통력을 지닌 것으로 알려졌죠. 얼마 전 일본에서는 사거리 500km와 900km에 달하는 미사일을 도입하려 했으나 평화헌법 위반을 이유로 무산됐던 것을 감안하면 한국은 일본이 꿈에서나 볼 수 있는 전력을 이미 갖추어 사실상 군사력으로는 일본을 압도할 수 있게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2018년 순수 우리 기술로 제작된 도산 안창호함에는 사거리 1500km 이상으로 개조될 국내 순항미사일 현무3C가 탑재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것이 실전 배치된다면 일본은 영토뿐만 아니라 모든 영해도 한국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없는 처지가 되겠죠. 또한 한국은 일본을 군사력으로 압도할 뿐만 아니라 그동안 일본의 경제 식민지 역할을 해오던 처지에서도 빠른 속도로 벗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지난 20일 니혼 게이자이 신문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일본 정부에서 수출 규제를 시행한 후 한국의 기업들이 빠른 속도로 대체 가능 공정 도입을 실현 중이다 라며 한국에 대한 자신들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현실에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을 전하였습니다. 한국의 탈일본으로 일본 소재 부품 회사들의 타격이 지속되고 있다. 1년 가까이 지난 지금 한국 기업들이 대체 공정 마련에 성공하며 일본 기업들이 역풍을 맞고 있다 라며 그동안 일본은 자신들의 수출 제한으로 인해 한국 기업들이 큰 타격을 받을 거라 예상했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고 보니 이것은 오직 한국에게 경제 독립을 할 기회만 부여했을 뿐이며 오히려 일본의 스텔라 케미파, 모리타 화학 등 자국 기업만 막대한 손실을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일본의 신뢰도만 떨어뜨려 해외 기업들이 일본을 패싱한 채 한국과 직거래를 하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며 좌절감을 드러냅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한국에서 가장 큰 논란거리는 바로 현대차와 애플의 협상 중단입니다. 이 때문에 월요일에 현대차 그룹의 주식이 얼마나 급락할지 개인 투자자들은 마음을 졸여야만 했죠. 일각에서는 오히려 역으로 현대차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 이야기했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월요일 현대차의 주식 가격은 하루 만에 6% 넘게 하락했고 현대차 그룹의 R&D를 담당하고 있는 현대모비스의 주식은 마이너스 8.65% 추락했습니다. 애플카의 생산을 직접 맡을 것으로 기대됐던 기아차는 가장 많이 하락했습니다. 하루 만에 기아차 주식은 14.98%가 빠졌는데요. 이날 현대차 그룹 시가총액 12조 원이 공중분해됐습니다. 이렇게 주식이 폭락하는 동안 주식을 사들인 이들은 또 개미 투자자들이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은 모두 보유하고 있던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주식을 던지기 바빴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하루 만에 기아차 주식 2,404억 원, 현대모비스 주식 1,700억 원어치를 사들였습니다. 미국 경제전문지 CNBC는 애플과 협상을 하지 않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진 후 현대차와 기아차의 주식이 폭락했다. 기아차는 자율주행 전기차에 대해 해외 여러 기업과 협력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아직 결정된 것이 없다고 말했고, 현대차는 애플과 자율주행 전기차 개발에 대해 협의하지 않고 있다고 공시를 통해 말했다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현대차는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을 통해 당사는 다수의 기업으로부터 자율주행 전기차 관련 공동개발 협력 요청을 받고 있으나 초기 단계로 결정된 바 없습니다.
당사는 애플과 자율주행 차량 개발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현대차의 해명을 자세히 보면 현대차가 애플과 자율주행 차량 개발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지 전기차에 대한 협의 사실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애플이 2024년 전기차를 출시한다고 하더라도 완전 자율주행차를 내놓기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현대차와 애플의 협상은 완전히 끝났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반전은 바로 현대차는 다수의 기업으로부터 자율주행 전기차 관련 공동개발 협력 요청을 받고 있다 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즉 현대차 그룹의 협력을 요청한 것은 애플뿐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실제 기업가치 10조 달러, 일경 1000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세계 1위 기업이죠. 아람코. 사우디 정부가 무려 98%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아람코는 석유로 돈을 버는 것은 미래가 없다고 판단해 세계 최고의 기업들의 천문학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람코는 현대차를 매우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람코의 아민 H 나세르 대표이사 사장은 정의선 현대차 회장을 만나 수소에너지 및 탄소섬유 소재 개발 협력 강화를 주요 골자로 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수소차 상용화를 성공시킨 현대차와 손을 잡은 것인데요. 실제로 현대차는 지난해 하반기에 아람코의 수소차 넥소와 수소연료 전지 버스까지 수출하는 쾌거를 거두었습니다. 중동 내 현대차의 인기도 폭발적입니다. 아랍뉴스는 현대차의 소나타와 팰리세이드가 사우디아라비아 최고의 차량으로 선정됐다. 왕국에서 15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투표한 팰리세이드는 최고의 가족 SUV로 선정됐고 소나타는 최고의 세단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다 보도했습니다. 아람코뿐만이 아닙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그룹 총수 최초로 현대차 남양연구소를 찾아 미래 자동차 기술을 직접 살펴보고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와 차량용 디스플레이, 반도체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현대차가 애플에 목을 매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현대차 그룹에 제시한 애플의 조건이 충격적이고 불리한 조건을 현대차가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 이번 협상이 결렬된 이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애플 소식통은 애플은 모든 타기업과 협상을 진행할 때 종료 전까지 그 어떤 내용도 공개해서는 안 된다는 NDA 비밀 유지 조항을 강조한다. 그 원칙이 깨졌다고 판단한 애플이 현대차 그룹과는 향후 협상을 더 이상 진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전했고, 또 다른 정보통은 기아나 현대차가 애플카 생산만 담당하는 사실상의 하도급 방식을 받아들일 리 절대 없다. 하지만 애플은 인공지능 등 소프트웨어와 고유의 운영체제 등 각종 전장 분야 고도 기술을 현대차그룹과 쉽게 공유하려 들지 않기 때문에 양측 협상은 계속 난항을 이어온 것으로 안다 전했습니다. 즉 애플은 자신들이 보유한 전장 분야 기술을 전혀 공유하지 않은 채 현대차그룹의 생산시설과 제조 노하우만 빌려 전기차를 만들고 싶어하는 반면 현대차는 애플의 하청업체로 전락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전문가들은 애플이 홀로 완벽한 전기차를 만들어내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올해부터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를 통해 신형 전기차를 양산하며 전기차 핵심 부품인 배터리 자체 개발에도 적지 않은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eGMP 기반 첫 전기차인 아이오닉 5는 출시도 전에 이미 디자인과 성능 측면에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나타내는 제로백은 5.1초이며 차량 외부로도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V2L 350kW급 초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추가 장치 없이 일반 전원을 차량 외부로 공급하는 고도의 기술이죠. 현대차 전용 초고속 충전기 아이오니티를 이용하며 18분 이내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5분 충전으로 100km를 주행할 수 있는 셈이죠. 또한 지난해부터 제네시스 판매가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 증가를 보이면서 제네시스의 첫 전기차 JW는 전 세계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전 세계 전문가들이 하나같이 애플과 협상이 결렬됐다고 해서 현대차가 아쉬울 게 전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또 한 가지 이유는 바로 현대차가 글로벌 최고 수준의 제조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최고의 로봇공학 회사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들의 너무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보유하며 새로운 로봇을 출시할 때마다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초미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다른 로봇 회사들과는 차원이 다른 기술력 때문에 영상을 올리기만 하면 최대 9천만 뷰를 넘어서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실제로 지난 수년 동안 일본의 토요타와 미국의 아마존닷컴 등 수많은 글로벌 회사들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탐냈지만 돈만 있다고 해서 살 수 있는 회사가 아닙니다. 지난해 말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인수기업의 제조 능력과 미래 비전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직접 누구에게 팔지 결정했는데 그 기업이 바로 한국의 현대차였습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최고 수준의 기술 스타트업은 돈만 내면 인수하는 게 아니다. 이들이 제조 능력을 갖춘 현대차를 선택한 측면도 있다 전했고, 미 항공우주국 최고위직에서 현대차 도심항공모빌리티 사업부장으로 자리를 옮긴 신재원 현대차 사장은 현대차의 뛰어난 대규모 제조 능력을 감안하며 UAM 시장의 선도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 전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로봇 회사까지 등에 업은 현대차, 현대차그룹의 정의선 회장은 중장기적 관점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을 찾아내고 육성해 우리의 미래 세대가 미래 성장을 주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 현대차그룹이 시장 점유율 10% 이상 기록해 전기차 부문 글로벌 리더가 되겠다 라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